제가 조만간 아마 빠른 시일 내에 이번 주 안에 아마 또 편집자 공고를 좀 쓰지 않을까. 혹시나 나 한결 사랑단이고 편집 조금 하는데 이날만을 존버하고 있었다, 이러신 분들이 계시다면 신청해주세요. 웬만하면 저는 약간 그래도 우리 단결이들로 뽑아야 그 열정이 다르단 말이죠? 확실하게 열정이 진짜 달라서
그냥 한결사랑단은 안 돼요.
한결 사랑단인데 영상 편집하고 싶다 그러면 조금 미숙하셔도 같이 배워나가면 되니까.
지금부터 공부하면 언제쯤 채용이 가능할까요?
뭐 아니면 그런 분들도 공고할 것 같아요. 진짜 편집하시는 분들 말고 이제 편집 거리를 찝으시는 분들? 뭔지 알죠? 이제 나는 항상 24시간 내내 한결 방송에 상주하고 있는 미친 한결 사랑단이다 한다면 그쵸. 이제 재밌었던 어차피 한결 방송 볼 거, 어차피 볼 거 조금 도움을 주겠다.
미안.
엥? 에이, 지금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 항상 내 방에 상주하고 있는 거 알아. 이 츤데레 단결이들 맨날 보러 오면서 거기 들어가면 뭐가 졌나가요?
친구비 내려면 돈 벌어와야지 유. 근데 많이 봐도 편집 포인트 잡아주는 건 달라서요. 죄송합니다.
근데
한결 욕수단인데 쇼츠거리겨 안 나오면 의욕이 팍 식는데 억하며.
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은데. <coughs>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지 않을까. 나나나나나. 컨텐츠 어렵다. 결동부에 복지 있죠. 결동부 복지 얼마나 많은데. 일단 저희 결동부 주 1회 회의 무조건 하고요. 이제 저랑 은밀한 대회 나눌 수 있기. 그리고 면담 원하신다면 1대1 면담 신청하셔도 되고.
신청글 쓰고 있었는데 이 말 듣고 지웠습니다.
은밀한 대화 가능? 고민 상담 가능? 회의가 좀 일찍 끝난다? 그러면 칼바람 한 판 가능? 에이, 저 육아 난이도 굉장히 낮은 편이죠. 응애.